자, 이걸로 갑니다. 육만 원짜리 세 개 이걸로. 이걸로 갑니다. 아이고. 확실히 중거리 잘 안 들어간다고. 크로스도 좀 잘 안 돼. 옛, 옛날만큼 안 돼. 근데 아예 안 되는 건 아니고 되긴 되는데 옛날만큼은 안 되더라. 예, 일단 요렇게 샀고요, 여러분. 마일리지까지, 아, 마일리지까지 한 번에 할까? 마일리지 십이만 원짜리까지 한 번에. 어, 저 지금 정도면 괜찮다고 생각해요, 저는. 비피 얼마? 내가 오천만 원, 지금. 일억 오천. 나머지는 뭐 깔 거 없는 것 같고, 그지? 오! 육천만 원짜리 나왔네? 이거는 패키지에서 나온 거 아니니까 빼고. 어? 올팩에서 뛰어? 어? 야, 올팩에서 바란이 나와! 뭐야, 이거? 나 올팩 같잖아, 그지? 이십 토츠 올 선수팩인데? 뭐냐, 이거? 야, 이제야 좀 넥슨이 나, 이거 좀, 그거, 락 풀어줬네. 어? 야, 나 락 걸렸거든, 원래. 절대 안 주는데, 나한테. 아, 포르투갈! 기대했잖아요. 날강두. 아, 기대했잖아. 잠깐 기대했잖아. 아, 바란 강뚝이 있는 거 알아. 어. 이탈리아 알엠? 베라르디. 베라르디 별로네요. 베라르디 두 장. 야, 만두야! 올팩에서 바란 나와버렸어! 어우, 쉣. 이거 어떻게 된 일이냐. 나한테도 이런 일이. 누구야? 나이지리안가, 이거? 바란 써야지, 나왔으니까. 어, 써야죠. 야, 내가 받은 게 뭐야? 아, 십이만 원짜리 마일리지로 산 게 뭐야? 토츠 top price 삼십 선수팩. 오케이. 백이면 좋은 거야? 뭔데, 뭔데? 왜? 야, 좋은 거야? 왜 너네만 놀라? 나도 알려줘.
왜 그래? 왜, 와, 와, 왜 그러는 거야? 티아고 실바. 티아고 실바 별로 까. 백짜리 좋은 거야? 아, 그래? 백짜리 좋은 거야? 사, 산티 카솔라. 옛날에 아스날에서 잘했는데. 이게 마일리지 선수팩이거든? 마일리지 선수팩 한번 가봅시다. 이 십이만 원짜리! 현금 백이십만 원짜리. 뭐, 너무 안, 너무 안 좋은 거 나온 것 같은데? 백짜리, 오버롤 백짜리 나왔습니다. 마지막. 마지막입니다. 아, 별론 것 같은데? 야, 이거 별로지 않냐, 이거? 이거 팔려, 이거? 이거 좀 별론 것 같은데? 아, 배, 바디가 삼 위에요? 진짜로? 아니, 호날두는 좀 나와야지. 잘 먹은 거 아니야? 아, 내가 너무 욕심내는 건가, 얘들아? 아, 배돼지가 부른 거야, 내가? 삼 등 맞아? 확실해? 어우, 쉣! 어우, 쉣! 잘 나온 거잖아! 웬일이냐고! 삼십육억? 마일리지 빼면은 삼십억 정도? 마일리지 빼면은 삼십억 정도 뜬 거네, 그럼. 넥슨! 박정무! 멍꿀, 멍꿀. 더 지를게요. 더 지를게요. 일단은, 여러분들, 연쇄 상품 하나만 더 해볼까? 오만 원만 하면 돼. 아, 이거 아닌가? 그만해야 되나? 아, 사볼까요? 아, 이거는 못 참겠다. 오만 원만 하자. 마지막 연쇄 상품 사고, 이러면 다 샀어요. 두 바퀴 돌려서 총 지금. 이번에는 얼마 나오는지 보자고. 일억, 일억, 이번에도 오천, 일억 오천에서 시작하고, 선수팩. 올팩에서 바란 나왔어. 진짜 대박이야. 여기서 바란 나온 게 진짜 말이 안 돼요. 아까 전에. 어, 이래야지. 원래 이래야 되거든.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거든요. 그쵸. 돈 쓰는 거는 재밌죠. 뭐야, 이거 엔지 시즌도 나와? 뭐야, 이, 이억 팔천인데? 뭐지? 어, 육화가 나오네? 넥슨에 충신이 된다고, 이렇게? 아이, 뭐 충신이야. 토치? 어, 얘 걘데? 온난나인가? 어, 온난나. 온난나 팔천만원? 여기서 고급 한번 까주고. 어! 야, 이거 잘 나왔는데? 백짜리? 아까도 이거 나왔는데? 야, 뭐야!
그냥 나오는 거 아니야? 까면은 백짜리? 뭔가 이상한데? 야, 뭐냐 이거? 그냥 원래 백짜리 나오는 거 아니에요? 가브리엘? 프란시스크 트린, 트린캉? 누구야? 야, 이거 그냥 백짜리 나오는 거 아니야? 어? 삼억이에요? 어우, 쉣. 테이 사바니에. 이거 생각보다 비싸네요. 섭이 여섯 개 깠는데 제일 뒤에 거 여섯 개 나왔어요? 아. 역시 섭이는 개똥손이구만. 온난나 이거 또, 아, 아니구나. 다른 거네. 슈차, 오! 슈체스니! 일억 칠천. 세네시 일억 육천. 그 다음에 백짜리입니다, 여러분. 백짜리 깔게요. 호날두 한번 나와주나? 아, 잠깐만. 아닌데? 누구지? 아. 젖같네. 여기서 웬 은쿤쿠가 나와? 이거 열쇠로 뭘 쓰는 거야? 블루 열쇠? 아, 씨발. 야, 블루 상자 이거 이십 토츠 열 명 지명 선수팩 하나만 있으면 깔 수 있는 거예요? 아, 이러면 한 바퀴 더 해야 되는 거잖아, 그지? 근데 한 바퀴 더 하긴 너무 부담스러워. 그만하자. 장사를 존나 잘한다고 얘네가? 하, 그러게. 장사 오지게 잘하네.
Let's go show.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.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. Let's go show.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.